안녕하세요. 난초랑입니다. 와, 오늘 날씨는 좀 따뜻한 것 같았는데 바람이 상당히 차네요. 어, 날씨가 추워지려나? 음, 아직 입에서 김은 안 나네요. 여기가 경남 고성이죠. 저쪽에 난초가 보이긴 하는데 딱 두 개 있네요. 딱 두 대, 두 대, 두 개. 저 속에도 난초가 하나 있고. 아, 오늘은 산을 안 옮기고 여기 이 산 하나에서 이쪽, 저쪽, 저쪽, 저쪽. 그러니까 어디서 봐. 이거 맞죠? 이 산에서 저 뒤에 산이죠. 총 한 네 시간 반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되겠네요. 산행, 산행 시간. 밭자리 두 군데와 안 탔던 방향으로 해가지고 탐난. 아무튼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내일부터는 겨울옷 입고 산행해야 될라, 되려나 봐요. 아, 추워. 엽성이 좋은 개체가 보여가지고 낙엽 좀 긁었더니만 양 사이드로 유령이 나오네요. 여기도 유령. 아, 진짜. 음, 일단 녹은 약하게 있네요. 아, 어우, 엽성 좋은 것 보소. 전체적으로 녹은 깔려 있는데 유령이겠죠?
독고미. 아우, 추워라. 왜 이렇게 춥죠? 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살벌하게 춥네요. 바람도 세게 불고. 아, <laughs> 일단 삐리리 하지만 뭐 무늬 같은 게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채인데 저쪽에도 엽성이 좋은 생강근이 하나 있고요. 저쪽에도 생강근이 하나 있죠. 일단 삼반 호로 보이는데요. 현재 색감은 일단 소멸 과정이라 백에서 감으로 보이는데 연미에 삼반 보이죠? 백색으로 삼반호. 음, 그래도 산채품이라 신화가 변 발전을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일단 천엽도 변 마무리가 상당히 좋죠. 신화는 잘 나올 것 같네요. 방금 여기에서 삐리리 삼반호를 하나 봤죠. 어, 이제 바로 옆에가 변이 상당히 좋은 생강촉이 있는데 또 이런 데는 또 무늬도 안 들어요. 그렇죠. 아, 눈이 안 좋아서 그런가 갈수록 무늬 보기가 힘들죠. 아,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와, 여기에 어? 아이씨, 꿈틀이. 아우씨. 어, 놀래라. 이거 삼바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 오, 꿈틀이. 여기에도 엽성 좋은 꿈틀이 덮어주고. 아, 그 삐리리 삼반호 하나 있네요. 어우, 완전 똥산이네. 하산길에 이제 서반복륜으로 나오는 밭자리죠. 일단 생강촉이든 뭐든 일단 사이드로 사자반 형태의 복륜반이 남아있으면 집에서 배양하다 보면은 발전을 해가지고 서반복륜으로 나오는데, 일단 이 종자들이 같은 종자는 맞는데 복륜반이 안 밀린 개체들은 계속 잎변 민추리로 나오더라고요. 변만 좋은 얘들도 지금 현재는 반이 안 보이죠. 일단 서성을 띄기는 하는데 무늬 없는 개체들도 심어놓으면 이 폭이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지금 무늬가 없어 가지고 영상에만 담아봅니다. 없네요. 똑같은 개체는 여러 개 나와 있는데 복륜반이 안 밀렸네요. 아, 요것도 똑같은 개체는 맞는데 일단 복륜반은 안 보이는 것 같죠? 응? 이건가? 어, 이쪽에, 이쪽에 묻어 있네요. 이러면 이게 다음 신화가 서반복륜으로 나오더라고요. 서반을 차고 나오면서 자라면서 복륜이 남는. 이거는 일단 한 입장에 반은 보입니다. 그렇죠? 키는 한 십오 센티미터쯤 되는데 엽성이 좋아가지고 입엽으로 쓰죠. 생강은 한 촉짜리 같은데 두 촉인가? 두 촉이네요.
모촉에도 이게 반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반은 아니네요. 근데 작년 신화, 올 신화촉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작년 신화촉에 무늬가 들어있네요. 일단 하나 만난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제대로 된 건 맞긴 맞는데 이제 모촉에는 복륜반으로 반이 밀려 있는데, 그쵸? 아, 신화촉이 또 약간의 서성을 띠고만 올라왔네요. 이 차 성장을 해봐야 하려나? 원 모촉, 생강 모촉에는 전잎장에 다 무늬가 들어있는데요. 아, 아쉽네. 그게 단엽성의 난초죠. 아직 낙엽도 떨어지지 않아 가지고 햇빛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 곳은 아닌데 완전 플라스틱입니다. 와, 제법 많은 종자가 나와 있네요. 넓게 분포해 가지고. 옛날에는 이렇게까지 넓게는 안 나왔었는데 좋습니다. 입변으로도. 아이고, 오래간만에 갈지자로 그 서반복륜, 서반복륜으로 발전하는 개체 한번 찾아보겠다고 갈지자로 산행을 했더니만 아우, 힘들어 죽겠네요. 일단 무늬 없는 개체들 두 촉짜리 변 좋은 것들 더 몇 개 확인은 했는데 더 이상은 안 보이는 것 같네요. 엽성이 생강촉이나 못 다 큰 송촉이나 아까 저 처음에 찍었던 어린 개체들, 무늬 없던 어린 개체들 클 때까지도 잎이 접어져 있죠. 거의 성촉이 돼서도 U자 형태로. 음, 제가 집에서 키우는 서반복륜으로 나온 개체는 지금 그거 딱 하나 있는데 반성 후든 개체도 있고, 근데 그것들은 발전은 안 하더라고. 잎만 발전하지. 아무튼 오늘 산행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